자, 그러면 요걸로도 되긴 해요.
아, 일단 자료화면
유아.
전 레전드네 디귿.
아, 미시룩 입은 거? 그래서 오늘 은별이 미시룩 있냐 집에?
언니 없어.
가 합방할 때 보내보내놨다
근데 좀 야한 옷들은 있어.
헉!
확인했니?
언니 갓기네 갓기. 짠! 이거 여캠들이 많이 입잖아. 이거 여캠 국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완전 야한데 그냥?
이거 근데 예뻐.
오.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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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보고 싶다 해가지고.
나 자신감 넘쳐.
뭐야 몰랐지.
언니 잘못 채웠는데 뒤에?
응. 아 맞네 괜찮아. 나 조명이 좋아.
개섹시해. 개 예쁜데?
오! 이거 이쁘긴 하다.
어야! 예쁘지?
어. 은별이 이거 방송에서 입은 적 있어요?
아니 한 번도 없어.
헉!
캠 앞에 서봤는데 너무 숭한 거야.
완전 여캠룩인데?
어, 너무 역캠룩이어서 안 입었어.
응.
우왕.
오! 아, 가슴!
서로 옷 갈아입는데 군침 흘리고 있네.
응.
크크크크크.
오! 묶어봐. 어! 야, 근데 아랫배가 이게 진짜 매력이야.
이게 매력이라고?
어. 이게 진짜 그 뭔지 알죠? 골프라고 해야 되나?
거짓말하지 마.
아니 진짜야!
거짓말.
봐봐, 내가 남자면 있잖아.
응.
아, 은별아 뱃살이 이러면서 배 만진 다음에 아이고 이러면서 간지럼을 태워.
저게 비틱질인가?
그래서 간지럼을 태운 다음에 이렇게 손이 아니야 밑으로!
아니야 밑으로.
진짜 무조건 있어야 돼 뱃살이.
아 씨발.
어?
음. 마젠타님 복장 합격!
지가 뭔데?
역시 준비된 스트리머.
지가 뭔데 합격이래?
복장 합격!
아 어쩐지 나 방송할 때 있잖아. 자꾸 와가지고 복장 합격 맨날 이러거든?
오만 원 감사합니다. 역캠 서열 정리요? 아니 역캠 서열 정리 이거 뭔지 알려주세요.
그럼 춤춰.
아니 내가 그런 걸 잘 못해. 그 진짜 자기한테 취해야 되는 그런 춤 리액션들 있잖아. 오바이 막 이런 거.
취하는 게 아니야. 취하다가 살짝 부끄러워했다가 슬쩍 웃으면서 다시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거야.
이해할 수 없어. 언니 나 못하겠어. 아니야 할 수 있을까?
쫄? 쫄, 쫄, 쫄.
아니야 잠깐만. 쫄리라니?
나쁜 말.
Later.
Der zweite Schlüssel. Q K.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은별이 옆으로 볼 때 가슴이랑 배의 높낮이가 같네.
오늘 좋은 구경 많이 하네.
신기해.
그러게 똑같네 높이가.
야, 나도 뽕 꼈는데 너도 뽕 껴? 왜 누드브라 하나는 끼잖아.
근데 나 뽕이 없어 집에. 집, 어 뽕이 없어.
아, 그래? 내 거 한 짝 줄까?
그치.
오늘 뭐 할 거죠?
찌텐츠.
찌풍선, 찌풍선.
<laughs> 찌찌풍선 컨텐츠.
찌풍선!
일단 여기 물을 담아와야 되거든요.
그래, 감옥도 혼자보다 나는 풍선 소리에 묻으려고 그런 거지.
아니 씨발. 아니 침 때문에 놓쳤어.
Don't you
아 씨발 담배 끊어야겠다.
A few inches later.
왜 이렇게 돼? 왜 이렇게 돼?
야.
왜 이렇게 돼? <laughs> 나 이거 말 좀 해도 돼? 마이크 마이크 끄고 말해.
이거 존나 랄부 같아.
크크크크크크 미쳤나봐. 크크크크크크.
촉감은 어떠니?
촉감이요? 탱탱볼 같아 그냥.
응.
짐볼. 짐볼 같아.
젠타님 젠타님 뭐?
그거 터지면 청소는 어떻게
애쉬? 가 좀
씨,
되는
같아요 유유.
아니에요.
물이
아씨. 자, 됐어.
언니 이거 할머니인데. <laughs> 뭘 여기 받쳐야 될 것 같아.
어, 그러네.
브라를. 브라를? 기다려봐, 내가 들고 올게.
Later.
아, 기다려봐, 이걸 좀.
무슨 일을 벌이고 있으신 건가요?
너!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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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good, good.
잠깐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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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이름 출렁일까 이게?
뭐, 내가 봐.
흔들어봐. 아니 씨. 티 안 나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말이. 나 이거 하고 싶다 했잖아, 이래서. 나 이제 간다.
뱃소리만 들리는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진짜
니사! 왕관의 무게를.
느낌 이상해. 이거 맞아? 와 이거 터질 것 같은데 너무 쟁쟁해서?
아니, 안 터져. 봐봐. 가슴이 색깔이 있네.
아니 씨.
나쁜 말.
이거 맞아?
자, 티셔츠 입으라.
야, 이게 언, underboob인데 이거? 야, 진짜 잘 어울려. 야, 너 진짜 같아. 우와!
와, 이거 느낌 존나 신기해.
그 오빠 달려 뿜뿜 빠라빠라빠라빠 하는 거 있거든? 아 싫어. <laughs> 야, 얘들아 이거 봐.
어떻게 한 건데?
어때 underboob?
Underboob이면 이거 아니야? 여기가 사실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Brave girls, you ready?
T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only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사랑한다고.
씨발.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할까?
안녕하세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방종할게요. 짤방에서 미안해 얘들아.
좋아하는 여자분 봐서 좋았고 역시나 꿈에 나오실 듯.
오늘 합방했으니까 봐줘. 제발요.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